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크로노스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바닥권에서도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를 굉장히 많이 드렸고, 강한 흐름이 나온 다음 조정 구간이 나올 때 구월 달에 있는 이슈에 대해 집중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이슈가 있기 전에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나올 텐데, 이 조정 구간은 현재의 바닥권에서 정말 좋은 마지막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정 구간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거래량까지 소멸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앞으로 역대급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 흐름을 보더라도 이전 고점까지 아직 여유가 많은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아직 바닥권에서 첫 번째 신호탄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구월 달에 있는 이슈가 시장에서 가장 기대하는 이슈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를 바탕으로 이전 고점까지 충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번 일정을 토대로 우리가 어디서 매수 매도에 대해서 잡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달에 어떠한 이슈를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락업 해제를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일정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호재인 것은 알고 있지만 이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게 대부분인데요. 제가 오늘 그 방법까지도 하나하나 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슈가 나오게 되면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는 흐름을 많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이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강세 흐름을 보이고 시장에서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궁금해하실 겁니다. 이 크로노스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누구죠? 결국 재단 측의 고래들입니다. 이 고래들이 전체 물량 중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이들도 일정 비중에 있어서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결국 이 일정을 바탕으로 강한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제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 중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을 해서 상승을 시킨 후에 호재를 띄운다는 건데요. 그런데 이 고래들이 물량을 사용한다라고 해서 우리한테 안 좋은 걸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고래들도 말씀드렸듯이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강제로 상승을 만들기 때문에 저희는 그걸 이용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간략하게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이제 고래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현재 삼백팔십 원대에서 전량 매도했을 때의 가치를 오천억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부 비중을 여기서 이용을 하게 되면 십 퍼센트 정도 오백억에 해당되는 물량을 이용한다는 거겠죠. 그런데 이 물량으로 가격을 두 배에서 세 배 이렇게만 높여서 매도할 수 있게 되더라도 남은 사천오백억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구천억이 되는 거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수록 해당 물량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래들의 입장에서도 소량의 비중을 포기하더라도 나머지 물량을 통해서 수천억, 수조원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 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까? 결국에 이득이 남기 때문에 보유 물량을 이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정으로 인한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오는데요. 일정 임박 전 이 주에서 삼 주면은 이제 강력한 상승을 대부분 분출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처럼 이 일정이 얼마 남지 않고 가격대가 지지를 보여주는 시점에서는 본격적인 상승이 언제쯤 나오겠구나, 이렇게 너무나 쉽게 예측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매도 타이밍입니다. 강한 상승이 분출이 되고 고점에서 안착하고 횡보하려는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면 고래들은 그때서부터 물량을 매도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가격은 자연스럽게 조정 구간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는 게 사실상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타점이 바로 일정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걸 상당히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앞으로 나올 조정 구간을 피하시면서 고점 라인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나는 이번 기회에 놓치기 싫다, 지금 시장에서 조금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 숫자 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초보자분들이나 본업하시면서 시간 없으신 분들은 지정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차근차근 하나씩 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입니다. 숫자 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 이런 거 없이 전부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설명을 진짜 드려도 수익이 나오냐, 말한 대로 상승이 나오냐 의문이 드시는 분들은 분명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정이 다가오게 되면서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타점 잡아드렸는지 예시를 통해 추가적인 설명 도와드리고 크로노스의 일정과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내드렸던 종목은 원래 커넥트 코인이고요. 이 원래 커넥트 코인도 오월 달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lockup 일정 계획 안내드렸습니다. 매수가는 오백오십 원, 일 차 목표가는 천이백오십 원, 이 차 목표가는 천팔백팔십 원, 오월 삼십일 전에 전략매도 안내드렸고요. 일 차, 이 차 목표가 모두 도달한 후에 유월 달에 lockup 해제 후 폭락세가 전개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최근 강세를 보였던 이제 퍼지펭귄 코인도 유월 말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lockup 일정 안내드렸어요. 매수가는 십오 원, 일 차 목표가는 삼십 원, 이 차 목표가는 오십사 원, 전략매도 날짜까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바닥권에서 잡아서 일 차, 이 차 목표가 모두 무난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목표가 이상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오긴 했어요. 이런 부분에서 저희는 욕심을 보이시면 안 됩니다. 왜냐? 그 뒤에 어떤 흐름이 전개가 되었죠? 이 원래 커넥트만 보시더라도 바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욕심을 부리신 분들은 제대로 수익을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일정에 맞춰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더군다나 이번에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는 종목들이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 강한 흐름을 많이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일정이 발표되기 전부터 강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일정에 대해서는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이러한 상승에 대한 기회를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현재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추가 매수 시나리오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서 최종 목적은 안전한 수익을 즐기시고 최종적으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받아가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이라고 남겨주시면 lockup 자료뿐만 아니라 대응 전략, 추가 매수 시나리오까지 전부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니까 한번 참고해서 공부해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다면 영상 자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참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더욱 유익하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